최후의 축복의 날이 이제 몇 달 남았지요. 어? 그 영원히 누구 죽어도 바꿀 수 없고 누구 죽어도 찾을 수 없는 국세권을, 나라의 국세권이 둘이 아니야. 하나야, 하나. 어? 문총재가 뭐 여기 뭐예요? 천진 참보 정착 정착 실제 말씀 선보 선하고 심는 5월 27일이 무엇을 뭘 하자는 거야? 그 대목 대목의 날들이 중요하게 그 날이 무엇을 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한 것을 못해가지고 잃어버렸던 것을 그것을 다시 재현시키고 책임을 지어가지고 그것을 다 책임질 수 있게 다 교재도 만들고 교본도 만들고 가르쳐 다 주었는데 난 몰라. 좋아하는 사람 가봐. 그런 세상이 없습니다. 남아질 것이 없어요. 여러분. 입적하라는데 입적 왜 안 해? 국세를 하나님도 국세가 없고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 어머니 아버지도 없습니다. 개인적인 기준에 있으면 뭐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뭐 소유권이 뭐예요? 어? 국세는 나라의 열쇠. 하늘나라 둘이 아닙니다. 가인아벨도 안 돼. 그 생각을 끔찍한 일이야. 다 집어치우고 하나의 표상적인 대표의 본원적인 것, 에돈 이삭의 본원적인 것. 그때는 하나님의 당당과 하나님 가정과 하나님 이삭 당당했더는데 이것을 잃어버려서 고집부모가 되어버리면 말미암아. 고집부모 누가 되냐 여기야. 문용명이 문선명이가 고집부모 된 거예요. 딴 사람이 아닙니다. 어? 나라는 사람이 지금 1900 전부 다 생일 죽은 사람은 900년에서 93세 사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 93 역사 전부터 역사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종족적 메시아만이 아닙니다. 종족적 메시아를 길러 가야 돼. 길러 갔으니 국가적 메시아의 자리를 아버지가 책임지고, 아버지도 잃어버렸으니 하나를 땅은 천진 참부모 정착을 정착했으니 다 알게 했으니 전부 다 할아버지 뭐 종족 인류의 조상으로 지금까지 몰랐던 것을 가려가져가지고 그 깨치면 전부가 하나도 빼지가 다 깨지는 거야. 남아지는 거 없습니다.
어? 두고 보라고. 선생님 간다면 끼우지 않은 여러분 어디로 갈 거예요? 어디로? 어? 나의 저 박보의 박노일 때 라스베가스의 궁전, 평화의 궁전 마지막 정거장 알아. 그 사람들 압니다. 여기가 또 어디로 갈 거야? 어? 어떻게 갈 거야? 거기서부터 또 다시 참부모, 뭐 참부모 없어요. 너희들 참부모 이상하게 다 들은 거야, 이게. 참, 천지인 참부모 정착한 주인이, 예? 전부 주인으로부터 전부 다 이 없었던 건 시작되시니, 그걸 만든 그 주인 자체가 하나의 하나님이 따로 있고 밤에 안에 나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뭐 세상에 통치는 유엔 움직이는 유엔이 그 유엔 도깨비 새끼들 전부 다 없어요. 영계가 없습니다. 알겠어요? 영계에는 그런 유엔은 없어요. 그런 아벨 유엔도 없습니다. 한 나라야. 지금 선생님의 말씀 그 나라 그냥 그대로지. 그 서서년 전부는 다 없어요. 없어지지 않아도 없었더래. 천지인 참부모 정착. 이성 말 찾아나가기. 근데 뭐야? 실체 말씀 선포야. 이 정착했으니 너만 살 것이 아니야. 그 말씀대로 살았으니 말씀대로 가르치는 거야. 실체 말씀 선포. 영계 레브르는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지옥의 레브르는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사탄은 무섭고 무서운 양반으로 반대 없애라고 했지. 자기 걸려들어서. 응? 발에는 족쇄를 세워 손에 세워 모가지 온 눈 자체가 내가 보던 그것은 다 정리하는. 돌아서요. 돌아서면 너 처상으로부터 너 자떠가리까지도 어디 가서 대우주에는 발을 붙을 수 있는 곳이 없어. 왜? 반대하고 타락한 것을 저 자기 생명 대신 세우도 어디가 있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내가 영계가 가지고 딴 세계, 어두운 세계, 광명은 이 환경이 아니야. 새로운 별과 같은 새로운 태양 같은 세계. 여기서 잠깐 보호를 시켜가지고 최대의 결론적 결론을 정리할 때 두두냐 없어드냐 같이 있지 않습니다.
알았어요? 숨쉬고 살 자기 물, 공기, 흙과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심각해. 아무리 라스베가스 어렵더라도 내가 먹을 수 있는 땅에 내 소유권, 소유물건을 내먹지. 나 비단집니다. 내 돈을 갖다가 어디서 잃지 않아. 한 푼도. 거두었단 거기에 이자와 은행 이자에서 내가지고 냉게 가져가지고 세계 사람을 다 논아줬어요. 지금 이거 한국에 내 이름이 있는 것이 없습니다. 없지만은 그 논아준 모든 사람은 천배 만배 대신해가지고 나라를 낚시라는 거예요. 나라. 물어! 살려면 물고 안 물려면 없어요. 둘입니다. 사탄세가 생사권을 주고 삼고 협박하지만 우주세계의 전속권 협박시대에 들어오고요. 존재 사실적입니다. 실체 실전적인 존재권. 내가 무슨 존재권이 있어? 아? 내 의미에 전부 다 우주를 망쳐가지고 지금까지 반대지 없어 없애려고 하던 너희들이. 그런 그본 장부가 없어. 본 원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성경을 내가 만들어줘. 이거 16개 부처의 구별하고 그거 다 나와요. 하나님으로부터 전부 다 나옵니다. 지금 뭐예요? 지금 뭐예요? 자서전이 있고 때문에 구약, 신약, 성약의 원리, 번체, 원리의 해설과 강론과 번체론과 선세 3회 자서전이 나와 있어요. 이거 빼놓고 말해보라고 이 자식들아. 어? 때려죽일 역적의 후배들아. 말해보라고! 이게 왜 우리에게 물어보라고. 너 의미애비, 너 선생, 내 마음은, 마음이 살아있거든. 마음한테 물어보라고. 내가 옳은가 그런가. 선생님이 옳은가, 내가 옳은가 할 때 누가 옳고 누가 그런가 답변 받아보라고. 답이 없습니다. 그까지는 철론, 몇 천년 전에 지내가지고 지금 와서 물어봐. 몇 천년 다 해결한 건데. 너들이 물어가지고 제시할 아무것이 없습니다. 너 엄마 아빠 누구야?
어? 너네가 하늘나라 갑니다, 지금. 내 자신이 지금 창조 완성한 프로그램 맞춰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나 그렇다고 전권을 가져가지고 지금은 너들 앞에 강제적인 명령을 안 해요. 응? 자식을 길러 가져가지고 나보다 앞세우고 들어가야지 뒤 세우고 들어갈래요? 어? 내가 너들 10배 이상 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게 한두 번, 세 번쯤 세는 그거 신뢰가 아니야. 사생결단 전력투구가 무서워? 그 아무것도 아니야! 이놈의 자식들. 그 아무것도 아닌 그 그대로 살라고. 여기도 오지 말고 한국 강토 문청자에 살고 있는 숨걸음, 물걸음, 공기걸음, 섬유꼬리, 파동이 없는 것에 찾아보 없습니다. 에덴 동산이 쫓겨나서 그런 에덴 동산 같으면 내가 그런 것들로 전부 어디 거가 살지. 응? 아벨이 품에 들어가서 산다는 거야. 어? 탕감이란 말, 복구란 말. 탕감은 너들 근본 조상이 잘못했으니 남아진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진 참부모가 그 대신 이상께서 그들이 모든 것을 내게 주므로 그 아들, 딸 몇 천대 몇 후손도 너희들의 부모의 자리에 다시 모셔. 너희들. 내가 세워주시니 싫든 좋든 해라 모두. 국경도 못 넘어가. 이북 사람 이제 해방들 못 갑니다. 이북에 대한 미련, 어? 탕감 조건 다 잊어버렸어. 내 어머니 아버지에 대해서. 어머니 아버지 이북 땅에 묻혀 있어요. 응? 동생까지 세 형제가 영관이라는 내 동생 참 내가 사랑하다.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무섭지. 나보고 쳐들으면 오늘 같은 문제 어떻게 됐습니까? 그놈의 자식 말 듣을 때가 물어보고 그래서 보지 않고 말도 안 했는데 알아. 우리 지금 신편이가 그래요. 어?
아버지가 천종을 가지고 가서 응? 누라서 누웠는데 나를 끝에 앉았으니 응? 뭐야? 어? M&A 운동 나한테 이기고 자야지. 이야, 조금만 하면 얼마나 힘이 센데. 응? 자는 데는 이기고 자야지. 왜 그런 M&A 이기지 않고 놀 자리 없지 않습니까? 응? 돌그 누들 몇백 분지 일도 하는 사람이 돌그 몇백 배의 해보다 더 무섭게 세워요. 그걸 조그만 놈이 어떤 고기야 고기 오라고 그래요. 옵니다. 고기 옵니다. 제일 무언 데서. 옛날에 내가 그랬어. 응? 앉아가지고 천리 보지 않고 물어. 그 땅 왜 이런 일이 생겼는데 그런 사람 사실을 밝혀봐. 그건 천사들이 오늘 보고요. 누들 앞으로 내뒤돌아가지고 저 냄새 피는 자도 그냥 안 두듭니다. 어? 데리고 와서 선생님을 보충해달라고 할 수 있는 보충해달라서 어디 있어? 누시라고 하나님하고 하나 없어져야 돼. 없어. 대신 하나님과 누시를 둘이 없어. 대신 내가 만들어야 돼. 그런 거 알아? 그건 참부모님의 사상, 참부모. 여기에다 다 이뤘습니다. 1권, 2권, 3권은 돈 주고 못 삽니다. 너 가문의 족장의 연대적인 책임을 마쳤습니다 해야지 받게 돼. 언제 지내가기 전에 안 하면 안 돼요.
여기도 말씀을 기록했어. 천력 2010년 5월 15일 아침에 전하고 3시 25분, 25분은 100분지 100분수의 4분지 1수에 해당되며 3시간은 초부득 3시간을 대표함. 선생님 말씀대로 다 이루되는 약속 다 있습니다. 2010년 지금 5월이야? 5월 15일 아침인가 오늘 언젠가 5월? 어? 그때 전이네. 전. 그 세상의 천력 2010월 5월 15일인데 10년 3시인데 여기 아침이란 말 필요 없이, 예? 전이란 말 3시간 25분, 25분은 100분지 4분지 1수에 해당합니다. 그렇던데 전이라고 타락 전입니다. 이천력 2010년 몇 배가 들어가더라도 그 새로운 아침이야. 아침 이것을 다 끝냈다고 말해요. 초부득 삼은 한국 사람은 초부득 삼을 무슨 말인지, 예? 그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상을 말하고, 이 말씀도 한 권, 두 권이 아니라 세 번 이상 초부득 넘어서야 돼요. 딱 같은 거 줍니다. 이제 일권에는 얼마나 몇 천 번 지었다 했던 것 전부 다 그난 그대로 다 있어요. 그걸 다시 한번 읽어봐, 이 자식들. 아이고, 타락성이 없어. 자기가 뭐 이러고 저러고 할 수 있어. 예? 여기 다 있습니다. 응? 컨벤시아. 예? 참부모 천지인, 참부모 적자, 실체 말씀 선포. 응? 천주 대회, 천기 기원이 없어서 천기라는 것이 저 기원 달았습니다. 천기 2년 천력 10월 20월 29일. 주동문 갔나 있나?
오늘 재판권 때문에 나왔습니다.
네?
재판권 때문에 나왔습니다.
기념봉도 송도 컨벤시아 서울과 인천 경계선을 없애가 개발한 것인데 그것을 내가 움직였으니 그거 다 해놓고 서울성이 한성이라는 것이 고구려 서울이 아닙니다. 고구려 서울에다가 경성이라는 붙었기 때문에 동경도 한성의 동쪽을 지키기 위한 거예요. 마피아는 동경을 지키기 위한 와싱턴이 와싱턴은 와시스톤 금강석까지 시치라는 거야. 달아간석이 금강석 전부 다 금강석에 있는 거기에 비로봉이라는 것은 비로봉은 그 화강암이야, 수성암이 아닙니다. 와그로알 지구 몇천도 몇만도 끌어나오다 그것이 견딜 수 터져나온 거야. 가볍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아직까지 땅에 다 못했어. 야, 왜 나왔나? 그거 이제 하나 읽어보라고 빨리. 자, 그거 하나 읽어보고 컨벤시아의 대회할 때 응? 귀한 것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36권
이 말씀은 1970년 11월 29일, 11월 29일 전 본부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160페이지인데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거쳐 나오면서 지금까지 참다운 개인과 참다운 가정과 참다운 나라와 참다운 세계를 찾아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악한 권내에 살고 있는 개인을 통하고 민족을 통하고 이 악한 권내에 살고 있는 개인을 통하고 민족을 통하고 나라를 통하여 혹은 세계를 움직여 가지고 새로운 개인으로부터 새로운 세계를 형성하기 위해 하나님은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불쌍하지. 그래.
하나님은 지금까지 하나님에게 배반되는 역사로정을 엮어나온 인류의 배후에서 선한 개인을 수습하고 선한 가정과 선한 나라를 세우시어 그 나라를 이끌어 나가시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 과정에 있어서 선을 중심 삼은 개척 운동이 벌어지는 것입니다.